안녕하세요. 서면 일 호점 매니저 권나슬입니다. 제가 저희 가게만의 장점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저희 입구에 딱 들어오시면은 낭떠러지 그림으로 손님들이 되게 무서워하는 그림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기자기한 미니어처가 전시되어 있답니다. 방, 부엌, 거실 그렇게 전시되어 있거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희 이제 손님들이 화장실을 가시거나 방을 가실 때 지루하지 않도록 패-, 란제리 패션쇼가 또 영상이 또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농장 분위기로 또 여기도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기찻길을 쭉 따라오시다 보면 예쁜 바비 인형과 함께 또 바다 분위기로 전시돼 있어요. 그리고 이 층에 올라가는 복도에는 일 층 입구와 마찬가지로 또 연결돼 있고요. 낭떠러지 그림이. 그리고 이쪽 이 층을 올라오시면 저희 서면 일 호점만의 가장 큰 장점! 이쪽으로 오시면 짠! 저희 미끄럼틀이 있어요. 손님들이 이 층을 거부감 들지 않도록 저희 또 미끄럼틀 손님 내려오실 때 즐겁게 내려오시도록 해드렸거든요. 제가 한번 타볼게요. 좀 많이 무서워요. 완전 재밌어요. 짱! 손님들이 이거 되게 재밌다고 몇 번이라도 계속 올라갔다 내려왔다 타시거든요. 아, 그리고 또 올라오시면은 저희 이 층을 입구에서 딱 맞이하고 엠제이, 엠제이만의 또 휴식 공간이 또 따로 준비되어 있답니다. 여기는 흡연실이에요. 일 층은 금연이고 이 층은 흡연실로.